가해자가 술을 마신 뒤 차로 향하는 모습이 씨씨티비에 포착됐는데요. 몸을 가누지 못할 정도였습니다.
대낮 만취 상태로 운전을 하다 초등학생 네 명을 쳐 사고 발생 이십 분 전 씨씨티비 영상입니다.
숨진, 음주 한 명이
전직 공무원인 운전자는 지인 여럿과 점심자리를 했고 소주 한 병을 마신 뒤 혼자 나와 운전대를 잡았다고 진술했습니다.
아홉 명이 왔는데 열세 명이가 힘들었어요. 그분만 먼저 나가신 거지. 가는 것도 못 보고. 토요일마다 오는데 그분은 자주 안 와요.
하지만 벽과 부딪힌 줄 알았다며 아이들을 쳤다는 사실을 인지하지 못했다는 취지의 경찰 진술과 달리 취재진 앞에선 말이 바뀌었구역에서 사고를 냈을 때 가중처벌하는 민식이법을 적용했고 제한속도 삼십 킬로미터인 스쿨존인 만큼 과속 여부를 확인해 위험 운전 치사상 혐의를 추가 적용하는 것도 검토하고 있습니다.
보호구역입니다.